One shot.
네. Due to technological innovations, music can be experienced by more people. 그러니까요. 기술적 그러니까 기술 혁신에 의해서 음악은 더 많은 사람에게 체험될 수 있답니다. For more of time than ever before. 그 전에는 없었을 정도로. 그러니까 more of the time. 네네, 그 전에는 없을 정도로 많이 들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치.
네. 그래서 mass availability. 그러니까 양이 많아지는 거죠.
네.
Has given individuals unheard of control over their own sound environment. 그러니까요. 네. 큰 양이 개인들에게 주어졌대요.
개인들에게 준 거지.
아, 네네.
뭐를?
준 건데 has given이니까 준 거네요. Has given unheard of control.
Unheard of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의 이제 의미로 들어본 적이 없느냐. 들어본 적이 없는.
네, 그런 들어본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건 뭔가 익숙한 거야, 익숙하지 않은 거야?
익숙하지 않은
그치, 뭔가 unfamiliar 이런 비슷한 의미가 되겠죠.
네.
그런 control.
컨트롤 그런 조작.
통제권.
네네, 통제권이에요.
뭐에 관한?
Over their own sound environment. 그들만의 그런 사운드 소리 지형, 아, 소리 환경.
소리 환경.
한마디로 말하자면 좀 그런 음악 취향 정도. 네, 그런 게 되겠죠. 그런 것을 이제 주었답니다. However, 여기서 역접이 나와주고요. It has also confronted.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저 mass availability
Availability 맞아.
네. It 이게 has also confronted them. 직면하게 했답니다. 그들을 with the simultaneous availability of countless genres of music. 그러니까요. 그들에게 동시에 이 엄청나게 많은 countless한 그런 장르의 music 음악들의 존재와 직면하게 했답니다.
Availability 하면 뭔가 이용 가능성을 말하는 거거든요.
아, 네. 이용 가능성. 아, 네.
그래서 뭔가 countless 무수히 많은 그런 음악 장르에 동시에 이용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게 했다는 거야.
이용. 네네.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이제 너무 많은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음악을 접할 수 있게 했다 보니까 다양한 장르를 접할 수 있게 됐다는 거지.
다양한 장르를 접할 수 있게 됐다.
네. 그다음 콤마 in which.
그래서 이제 however in 이유가 아마 여기 있을 텐데 아,
그 상황에서.
네, 그 상황에서 They have to orient themselves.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 스스로를 orient가 그러면
동사로 쓰여서 적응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네네. 아, 얘는 적응시키죠.
네, 누구를?
그들 스스로를요.
그들 스스로를 적응시켜야만 했다는 거야.
네네. 그래서 여기는 완전한 절이 오는 그런 전치사
맞아요. 전치사 위치가 와서
안 되겠고요.
완전한 절이 왔다는 거. 오케이. 그다음.
네, 그리고 이제 people start filtering out and organizing their digital libraries. 그러니까 이걸 digital libraries, 그러니까 전자적인 그런 공간이죠. 그런 것을 이제 filtering out하고 organizing, 그러니까 좀 분류하고 또 거르고 그런 걸 시작을 했답니다. Like they used to do with their physical music collections. 그들의 실질적인 그런 music 음악 컬렉션들처럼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제 하기를 시작했다는 거고요.
일단 그 문장에서 and의 병렬이
아, and의 병렬이요?
네.
여기 있죠. 이제 and의 병렬은 filtering이랑 organizing.
그치. 그 ing는 다 뭐예요?
다 이제 동명사.
네. start ing지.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한 거야.
네네.
오케이. 그래서 start랑 organize가 병렬이 아니라는 걸 체크해 놓으시고요.
네네.
organize가 아니라 organizing으로 왔다는 거. 이런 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filtering out 하고 <coughs> organize 뭔가 조합한 거지. 그 라이브러리를. like 요거는 이제 그 전치사로 쓰인 게 아니라 접속사로 쓰인 거네. 뭐뭐처럼.
그들이 네.
They used to 주어 동사가 쓰니까 used to 요 표현도 박스 쳐놓고요. 무슨 뜻이지? used to.
뭐뭐 하던 대로.
뭐뭐 하곤 했다란 뜻이야.
하곤 했다.
다른 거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be used to, ing, to 부정사 이런 거랑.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했었던 것처럼이야.
네. 실질적인 음악 컬렉션들처럼. 그러니까 네.
그치? 자, 뭘 했었던 거 말하는 거야? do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건 대동사로 만든 건데요. 앞에서 말한 filtering out이랑 organizing.
그치, 맞아, 맞아. 그거를 받은 거지. 맞아, 맞아.
그렇다는 거고요.
However, 그러나
또 역접의 역접인데 예, 여기서 there is the difference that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 그러니까요. 여기에서 이 차이점이 드러나는데요. 그 선택권이 그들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치. 자, 여기서 that 동그라미 해볼까? 그 that은?
요 that은요. Difference that. 그러면 얘는 뭐 아니지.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 모르겠네요. 이거
자, 일단 그 뒤에는 lie in이라고 하는 표현 밑줄 한번 쳐볼까?
네네.
어디 주어가 어디 어디에 존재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네네.
그럼 선택이 어디 어디에서 존재한대?
그들의 손에.
손에 존재한대. 그러니까 결국은 자신이 선택권을 가진다라는 의미지, 의역하자면.
네.
<clears throat> 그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
완전하지.
네네.
근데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있고 그 명사에 대한 설명을 달아나왔잖아.
네네.
이런 데를 동격이라고 하죠. 그치.
네.
항상 뒤에 있는 걸 따져주고.
아, 이게 동격이지.
뒤에는 완전한데 앞에 명사에 대한 설명이네. 그럼 동격이네. 근데 뒤에가 불완전한데 명사가 있어? 그럼 관계대명사. 앞에 명사가 없어? 그럼 접속사. 이렇게 세 개 크게 구분해줘야 돼.
네.
그다음.
그렇다는 거고요. 이제 Without being restricted to the limited collection of music distributors.
네.
그러니까요. 이런 건 없이 without이죠. Without이 있고요. Being restricted to limited 그러니까 제한된 그런 컬렉션에 뭔가 제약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네, 좀 더 정리해서 말하면 이 음악 뭐 분배가
음악 배급자로 할게요.
음악 배급자군요. 음악 배급자.
나눠준 사람이니까 음악 배급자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음반사 같은 거죠.
네, 그렇죠.
네, 이 사람들의 그 limited collection, 제한된 컬렉션에 제약받지 않고 그리고 nor 그 또한 아닌데요.
전에
Being guided by local radio program as a pre-selector of 뭐 latest hits. 그러니까요. 이 지역 라디오 프로그램에 그 뭔가 아 네, 가이드를 받지 않고 as pre-selector, 그러니까 뭐 선곡자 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of 예 latest hits, 그러니까 뭐 최근에 뭐 히트 이런 거에 제약받지 않고요. The individual, 그러니까 개인이 actively has to choose and determine his or her musical preferences. 그러니까 음악적인 취향을 이제 결정을 하고 고를 수가 있게 되었다.
고를 수 있어야만 한다.
활발하게.
has to니까.
아, 네네. 아, 그러네.
의미적으로 개인은 actively하게 적극적으로 자신의 그런 preference, 선호를, 음악적 선호 또는 선호하는 음악을 선택하고 결정해야만 한다는 거야.
네.
왜? 너무나 선택폭이 넓어졌으니까.
네네.
뭐 들을래? 너무 많은데? 너 골라야 돼. 이런 상황에 지금 직면해 있다고. <coughs> 오케이? 자, 앞에 어법적인 거 한번 다시 볼게요. 자, without이라고 하는 건 뭐뭐가 없다라고 하는 부정 뉘앙스의 표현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 nor 동그라미 해줘.
네, 잠시만요. Nor이 들어가는.
Nor이 앞에 부정 표현이 오고 그 다음에 nor이 오는 거란 말이야. 왜냐 앞에 것도 아니고 뒤에 것도 아니니까. 그럼 nor being guided도 어떻게 해석해줘야 돼? 안내를 받지 않고, 그치 그치.
받지 않고.
그렇게 가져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제한도 안 받고 안내도 안 받는 거야. 그러니까 최신 히트곡의 preselector, 뭔가 먼저 골라놓은 사람으로서 지역 라디오 프로그램의 안내를 받지도 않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라디오에서 틀어주는 것만 들었었다고. 또는 뭔가 배급사에서 주는 레코드 되어 있는 그것만 그냥 쭉 들었던 그런 시기도 있었는데 그거 아니잖아, 요즘에. 다 스트리밍 시대잖아. 그러다 보니까 너가 선택하고 골랄 수 있어야만 해. 네가 진짜로 뭘 좋아하는 건지. 오케이. 그다음.
The search for the right song is thus associated with considerable effort. 그러니까요. 이 아, 네. Right song이면 뭔가 올바른 music 그런 것을 올바른 노래 뭐 그런 것에 대한 탐색은 is 그래서 이제 associated with considerable, considerable이면 합리적인가요?
그치. 상당하니.
상당한, 아, 그렇죠. 그래서 상당한 노력과 연관이 돼 있다.
그치. 그래서 이 말 맞아 문제 이해될까? 적절한 right song이라고 하는 건 너한테 적절한 song이를 말하는 거야. 그거를 탐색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한 노력과 연관돼 있어. 즉 바꿔 말하자면 너한테 맞는 right song 찾으려면 뭐 해야 돼?
상당한 노력을 해야 한다.
그치, 맞아, 그 말이야. 너 네 취향 찾으려면 꽤 노력해야 될 걸? 이런 뉘앙스. 오케이.
시간을 많이 들여야 한다.
자, 마지막 6번 바로 이어서 좀 할게요.
네네. 아, 머리야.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네.
네, 시작해 볼까요?
네, 6번인데 살짝 길죠.
네, 6번.
네. The famous primatologist Frans de Waal of Emory University, 이 사람이 말했답니다. 아, 네. 그래, 어우, 길다. 네.
자, 일단 문장 기니까 조금만 더 잘라볼게. 요런 사람인데 쌤 말했대. 그 다음에 says 뒤에 뭐가 나오는 거죠?
잠시만요. 그래서 이제 명사 오는 거고. 그래서 humans 네, between 이렇게 돼 있으니까 us and other as 네네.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거든.
네네.
<coughs> 그래서 <coughs> says 뒤에 대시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한번 거기서 잠깐 한번 끊어볼게. Says that 이렇게 나오고 그 뒤에 그럼 그 뒤에 주어 동사 한번 찾아볼까?
SVO고요.
어, 맞아요.
그리고 여기 얘가 뭐 N인 거죠. 그런데 between us and other animals as a way of maintaining our spot at the top of imaginary ladder. 네. 그러면 좀 다시 해석을 해보면 이제 말합니다. 인간은 Downplay 한 번만 뜻 좀 짚고.
어, 동그라미 한번 할게요. Downplay라고 하는 건 기억해줘요, 의미를. 아래로 뭔가를 쳐다보는 경시하다라는 뜻이야, 그치? 뭐 look down on 이거랑 이제 비슷한 표현이고요. 경시하다. 뭘 경시해?
Similarities 그러니까 공통점인데요.
유사점이야.
아, 유사점. 네. 우리와 그리고 다른 종들. 그러니까 다른 동물들.
동물들 사이의 유사성.
네네. 그리고 이거가 as a way of maintaining our spot at the 네. 그러니까 유지하는 거죠. 우리의 그런 그 spot이니까 뭐라고 하죠? 아, 위치? 우리의 위치를 우리의 그 imaginary ladder에서 그러니까 이거 말하는 거죠. 그냥 생명 피라미드.
그치, 맞아.
우리의 위치를 유지하는 것은 방법으로.
Imaginary ladder 하면 상상의 그런 사다리 이런 거 봐요. 상상 속 그런 사다리에서의 top의 그런 위치를 유지하는 방법으로서 이렇게.
네, 그렇죠. Scientist de Waal points out. 그러니까 드웰이 이제 지목을 했는데 뭐 과학자들은 can be some of the worst offenders employing 네, 뭐 저희 하이픈 돼 있고 네. 그래서 뭐 최악의 보수자 네.
Offender 하면 죄를 범하는 사람을 말해요.
죄를 범한 사람.
네, offender.
그러니까 죄인 신을 살짝
그치, 맞아. 죄를 범하는 사람, 뭐 범죄자 이런 뜻이거든요.
네. 한 사람 뭐 이런 되게 최악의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Employing technical language to distance the other animals from us. 그러니까 다른 동물들을 우리로부터 그렇게 거리 있게 만듦으로써 그리고 이런 employing a technical language면 이제 기술적인 언어를 이용해서 employing 뭐 고용하는 네네.
자, employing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
네네.
요거는 뭐냐면 앞에 있는 offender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아, 뭐 뭐 하는 사람.
그치, 뭐뭐 하는 사람. 뭐 어떤 범죄자냐면 기술적 언어를 사용하는 범죄자들이야.
아, 네.
To distance. 요거 뭐뭐 하기 위해서거든. 거리 두기 위해서.
거리 두기 위해서. 아, 이게 동사로 쓰는구나. 네.
다른 동물들을 우리로부터 거리 두기 위해서 기술적 언어를 사용하는 offenders라고 이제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이 드왈이라고 한 사람이 지적하기를. 이해될까?
그래서, 네네.
그다음.
They call kissing in chimps mouth to mouth contact. 그러니까 뭐 kissing을 이 원숭이들에 있어서 침팬지들에 있어서 이게 뭐 mouth to mouth contact라고 부른답니다.
입가 입의 접촉.
네네. 그리고 또 이제 they call friends between primates. 그러니까 이 친구라는 그런 것을 아, 영장류.
Primate 하면 영장류거든요. 영장류 사이에서의 친구를 뭐라고 불러?
사이에서의 친구를 이제 favorite affiliation partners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뭐 좋아하는 뭐 affiliation 제휴, 제휴.
제휴예요, 제휴. 그러니까 제휴 맺었다 할 때 그 제휴입니다. 좋아하는 제휴 파트너.
이거 단어 있었어요.
맞아요. 밑에 주어졌었던 거예요. 주석 단어로.
그래서 뭐 제휴하는 파트너로 이제 뭐 그렇게 부른답니다. 이게 바로 technical language의 예시가 되겠고요.
그쵸.
그래서 they interpret evidence showing that crows and chimps can make tools as being somehow qualitatively different from the kind of tool making said to define humanity. 그러니까요, 그들은 통역을 하는데 뭔가 interpret, 네, 번역하다, 뭐 해석하다,
해석한데 뭐를? 증거.
증거를. 근데 showing that crows and chimps, 그러니까 까마귀들과 그리고 이 원숭이들, 네, 그들이 도구를 만드는데 as somehow
자, 일단 요 여기 부분을 잘 해석하려면 as가 무슨 as인지를 파악을 해줘야 돼.
네.
그 as는 앞에 있는 interpret하고 같이 봐줘야 돼요. 그래서 interpret 동그라미 쳐주고 파란색으로.
아하, 그래서 그렇구나.
Interpret 동그라미 해주고 as 동그라미 해주고. 그래서 interpret A as B 요 표현을 밑에다가 조금 적어놓을까? Interpret A as B.
A를 B로 해석하다.
그치, A를 B로 해석하다, 맞아. 그래서 A가 뭐냐면 evidence, 증거거든요. 근데 그 증거 뒤에 있는 showing이 앞에 있는 뭐를 를 수식해 주는 거야, 맞아.
evidence를
근데 그 showing 다음에 that 명사 접속사 와서 이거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 <coughs> 뭐를?
그래서
까마귀랑 chimps도 도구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를 뭐라고 해석하는 거야?
Being somehow 그러니까
Being 다음에 different 이렇게 같이 봐줘야 돼.
네네.
다르대. 어떻게 달라? 요 단어 qualitatively 동그라미.
어떻게 다르냐면 네.
어떻게 달라? <coughs> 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야.
뭔가 질적으로.
그냥 걔네도 뭔가 만드는데 달라. 어떻게 달라? 그냥 질적으로 달라.
네.
누구와?
어,
The kind of tool making
네. 그러니까 도구 만드는 그런 종류.
것의 그런 종류.
Said to define humanity.
그치?
인간성을 정의한다고 말해지는.
그치, 맞아. Said to 요게 또 앞에 있는 tool making을 수식해주는 거죠, 분사로.
네, 어우, 예. 그러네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그들은 그런 이 crow랑 chimp가 도구를 만들 수 있다는 증거를 이 질적으로 다르다, 이 인간성이라고 정의될 수 있는 그런 도구를 만드는 것과 어떻게 다르다라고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네. 그치.
어떤 방법에서 다르다.
인간이 만드는 도구랑은 걔네들을 만드는 건 도구 아니야.
네.
뭔가 뭔가 다른 거야.
네.
아몰랑몰랑 그냥 달랑 이렇게 해버린다는 거지.
네네. 그래서 if an animal can beat us at cognitive task like how certain bird species can remember the precise location of thousands of seeds, they write it off as instinct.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네, 만약 동물이 우리를 뭔가 이길 수 있대요. At cognitive, 그러니까 인지적인 그런 임무. Like how certain, 그러니까 어떤 종이, 새 종이 이제 can remember, 기억할 수 있는데 정확한 그런 위치 of thousands of seeds, 뭐 수천 개의 그런 그 네, 씨앗의 그런 위치를 기억할 수 있는 네, 그런 거죠.
그런 것과 같은, 그치. 뭔가 인지적인 것에서 동물이 우리를 beat할 수 있다면.
네네.
<clears throat> 자, 요 뒤에 있는 표현은 또 정리해 놓자. Write A off A as B예요. Write A off as B.
네.
A를 B로 평가절하하다.
아, 평가절하다.
깎아내리다, 뭔가 치부하다, 이렇게 A를 B로 평가절하하다, 뭔가 깎아내리다, 치부하다.
Off가
아까 뭔가 뭐 그런 downplay랑 살짝 비슷한 느낌으로 보면 되겠죠? 뭐 ignore이라던가 좀 쉬운 단어로는 뭐 disregard 이런 거.
뭔가 좀 과소평가 느낌이네요.
그치.
네.
그것 앞에서 말한 그런 인지 능력 그거를 뭘로?
네, 그냥 본능으로.
본능으로 그냥 치부해 버리는 거야. 깎아내리는 거야. 뭐가 아니라?
네, 지능이 아니라.
지능이 아니라. 그치, 걔는 똑똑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냥 원래 그런 거야.
네. 그래서 this and so many more traits of language are what de Waal has termed linguistic 네.
Castration. 그치.
네.
이게 뭐예요?
언어적인 castration이면 아, 네.
하면 거세요.
강하네요.
강력한 단어지. 그래서 term이라고 하는 말이 동사로 뭐냐면 용어로 만들다 라는 뜻이거든.
용어로 정리하다.
그러니까 약간 명명하다 요거지.
네네. 용어로 만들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자, what이 쓰였다는 거 박스 쳐놓고요.
네. 아, 맛있었구나.
자, what은 앞에 명사 없잖아.
네.
뒤가 불완전해야 되거든.
그렇죠.
근데 봐봐. De Waal이라고 하는 주어 있지.
네.
그리고 has term이라고 하는 동사 있지.
네.
그 뒤에 linguistic castration이라고 하는 명사 있거든.
네.
근데 불완전해야 돼.
그러니까 무언가로 또 정의를 해줘야 되는데 OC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OC가 있는 거고 목적어가 없는 거야.
아, O가 없는 거구나.
그치, 목적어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뭐를 뭘로 해야 되는데 뭐가 없구나.
그치. 그래서 뭐뭐라고 해석해 주는 거지, 뒤에 거를.
네.
이해될까? 5형식의 목적어가 없다는 거야. 그거를 체크해 주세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 이거 그리고 so many more tricks of language, 이런 더 많은 언어적 그런 트릭, 뭔가 수법이겠지.
네.
그것들은 이 사람이 명명했어. 뭐라고? 언어적 거세라고, 그치.
그래서요. The way we use our tongues to disempower animals. The way we invent words to maintain our spot at the top. 그러니까요. 우리가 이 우리의 혀를 이용하는 건데 이용하는 방법 to disempower animals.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도 과소평가하는 거죠. 이
Disempower이라고 하면 힘을 빼앗다요.
네. 힘을 빼앗다.
뭐 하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동물의 힘을 빼앗기 네.
동물의 힘을 빼앗기 위해서.
그래서 the way we invent words. 그러니까 네, 언어 아 단어를 이렇게 만드는데 위에 그런 상위에서의 그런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치. 자, 이 마지막 문장은 조금 이상하잖아. 조동사도 없죠.
네.
앞에 it is가 다 생략이 된 거거든.
아, 이 그러니까 주어가 사라졌구나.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it is the way 다 전부 다 앞에도 다.
아하, 이렇구나.
그래서 그 방식이야. 어떤 방식? 다 가로쳐줘야 돼. 위부터 끝까지. 그 다음 the way 뒤에 위부터 다시 끝까지.
네.
그거 무슨 방식? 우리가 사용하는 방식. 우리의 tongue. 우리의 tongue을 동물의 힘을 빼앗으려고 우리의 tongue을 사용하는 방식이고 그게 또 우리가 우리의 그런 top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단어를 발명하는 그 방식이야. 같은 방식이야. <coughs> 오케이. 자.